많은 인류가 정화되고 오래 기다려온 평화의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될 것이다. 2012년 11월 7일 수요일 오후 9시 28분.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온 세상은 변화를 느끼게 될 것이며 모든 나라가 고요함과 어떤 기대감을 경험할 것이지만 많은 이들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삶은 달라질 것이며 나를 신뢰하는 이들은 미래에 대해 기대할 것이 많을 것이다. 세상을 끔찍한 병을 앓고 있는 하나의 살아있는 사람으로 생각하여라. 그는 고통을 겪어야 하고 아파야 하며 그의 병이 의사에 의해 치료되는 기간을 견뎌야 한다. 많은 사람은 치료에 빠르게 반응한다. 다른 이들은 더디다. 또 다른 이들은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 어떤 환자들은 희망을 가지고 있고 몸이 다시 건강을 되찾기 전에 때때로 고통스러운 치료를 견뎌야 함을 받아들인다. 세상은 사탄의 영향으로 인해 생긴 오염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그와 그의 악령들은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죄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꼬드기고 유혹하고 설득한다. 그들은 하나의 영적 위기에서 또 하나의 위기로 빠져든다. 그들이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의 기분을 얼마나 상하게 하는지 모른다. 그들이 하느님의 법이 명하는 방식대로 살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견뎌야 하는지 모른다. 그러나 이 병이 치료되고 고통이 사라지고 나면 인류의 많은 부분이 정화될 것이며 오래 기다려온 평화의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될 것이다. 하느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약속된 평화의 시대는 나의 눈앞에서 자신을 정화한 이들을 기다릴 것이다. 너희 각자는 진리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죄의 추함과 나의 영광스러운 왕국에 들어가기 위해 요구되는 순결함의 차이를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각 사람에게 진리가 보여지게 되면 그 누구도 그것을 의심하지 않을 것이지만 모든 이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이다. 이제 인류는 탐욕과 이기심과 자기애 때문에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아야 할 때이다.
불운한 삶을 사는 이들의 복지에는 아무런 관심이 주어지지 않는다. 이제 더는 인간 생명에 대한 존중이 거의 없다. 너희는 너희의 교만을 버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소유한 모든 것이 너희에게서 빼앗겨질 것이기 때문이다. 각 나라의 여러 지도자들은 곧 서로 손을 잡고 전 세계적으로 그리스도교를 파괴할 준비를 할 것이다. 이 때문에 불의 잔들과 번개가 세상 위에 쏟아져 악인들을 벌할 것이다. 그러나 나의 아버지께서 계획하셨던 많은 징벌들이 너희의 기도로 인해 완화되었다는 것을 너희는 이해해야 한다. 강해져라. 나의 십자군 기도를 계속하여라. 그리고 결코 희망을 버리지 마라. 너희의 예수.